자, 먼저 또 이 머드 축제를 전 세계적인 또 축제로 거듭나게 해주신 분이지요. 김동일 보령시장님 마이크 전해드리겠습니다. 박수로 맞이해 주십시오.
예, 안녕하세요. 인사드립니다. 보령시장입니다. 지금 여러분 비 안 오죠? 네. 여러분들을 행복하게 만들어준 오늘 저녁이 될 것입니다. 26번째 맞는 보령 머드 축제가 여러분과 함께 화려한 막을 올렸습니다. 오늘부터 8월 6일까지 17일간 대장정의 막을 올렸습니다. 여러분, 오늘은 글로벌 K-팝, 그리고 8월 6일 날은 글로벌 DJ 페스티벌을 비롯해서 대형 프로젝트를 준비하고 있습니다. 더 길게, 더 풍요롭게, 더 즐겁게 만드는 우리 보령 머드축제, 여러분 함께 하실 거죠? 네! 자, 가자! 보령으로 놀자! 머드로! 감사합니다.
네, 고맙습니다. 또 파이팅 넘치는 목소리로 인사를 함께 해주셨고요. 전영.